우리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7장의 말씀입니다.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65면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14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주신 이 말씀 가지고 무엇을 정결하게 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시작하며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께서 구약 성경을 읽으실 때 가장 먼저 혹은 많이 떠오르는 인상은 무엇인가요? 구약 성경을 읽으며 느끼는 인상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 옛날 광야의 이미지가 연상이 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기적들, 홍해 사건 같은 기적들이 떠오르기도 할 겁니다. 또 나중에 가서는 하나님을 거부했던 왕들의 모습이 인상으로 우리 마음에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읽을 때 받은 인상들을 나누다 보면 아마도 율법에 관한 이야기를 빠짐없이 하게 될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성경 전반에서, 구약 전반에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주시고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들이 우리에게 교훈처럼 쓰여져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지켜야 거룩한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율법을 지키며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이미 구원을 받은 나의 백성이니 너희가 나의 백성이면 이 율법을 지켜 세상이 너희로 하여금 너희가 나의 백성임을 알게 해라.
그런 의도로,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은 율법을 허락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로마서에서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구약의 사람들을 살펴보면 그 모두가 내가 율법을 지켜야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야지 라고 하다가 죄악에 빠져 결국에 그들이 찾는 것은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라는 기도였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의를 붙드는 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 율법으로는 그저 죄를 깨달을 뿐인 겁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통해 내가 죄인임을 깨달은 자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갑니까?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붙들게 되는 것이죠. 아, 나는 이 내 악한 모습들을 어찌 할 수가 없구나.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면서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붙들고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왔을 때에 나를 변화시키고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죠. 나 이제 구원받았으니 율법에서 자유할 거야, 지키지 않아도 돼 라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으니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그분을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그래, 그분의 말씀을 더욱더 붙들고 순종해야지 라며 그분의 율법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율법의 목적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도 구약 성경을 보며 율법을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율법 준수가 의로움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자신들이 율법을 잘 지켜고 나는 그것으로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그 나를 향한 그 바라보심을, 나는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자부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어제 우리의 본문, 읽었던 본문과 오늘 이야기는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어제 본문에 우리가 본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아니하는 것을 이 바리새인들이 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무시하고 그 더러운 손으로 씻지 아니하고 음식을 먹고 있습니까? 율법 준수가 중요했던, 곧 의였던 그들에게는 율법에서 나온 그 전통마저도 그들에게 의가 되었던 것이죠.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그 더러운 손으로 먹은 음식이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삶을 더럽게 한다라는 생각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의 위선을 지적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와서 진짜 사람의 더럽고 악한 것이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인지를 무리를 모아놓고 비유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14절과 16절까지 보시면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손이 더러운 채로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면 내 내면과 마음과 영혼이 더럽혀진다라고 하는 전통에 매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느냐, 어떻게 그렇게 유대인으로서 더럽고 불결하고 거룩하지 않은 모습을 가질 수 있느냐라고 예수님에게 물었던 것이죠. 그들은 더러운 것이 사람에게로 들어가서 사람이 거룩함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전통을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을 정결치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이 오히려 그 사람을 불결하게, 거룩하지 못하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손을 꼭 씻고 먹어야 하는 유대인들의 전통보다 더 중요한 너희가 붙들어야 하는 정결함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의 거룩과 정결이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하셨던 것이죠. 죄로 물든 그 마음의 상태, 그 마음이 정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비롯된 말과 행동이 곧 사람을 의롭게 하지 못하는 것이지 그들의 외면의 더러움이 들어왔을 때가 아니라는 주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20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지 않다면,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 변화를 맺지 못하고 그 악한 마음이 씻겨지지 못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겉으로 정결한 모습을 보이려고 손을 씻고 음식을 먹고 또 율법을 잘 지키고 기도하며 예배에 나오는 이 행위 자체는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는 원인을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악한 상태, 악한 마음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예를 들어 주시는데 21절과 22절의 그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 악한 생각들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죠. 그런데 여기서 이 생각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우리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고 판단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르게 된 우리의 마음의 결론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이 악한 생각은 단순히 이렇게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생각들이 아니라 우리의 평소의 마음의 상태를 통해서 생각되어지고 판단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은 악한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이미 악해져 있는 우리의 상태이기 때문에, 죄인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겉으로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겁니다. 우리가 행동하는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원하고 머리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과정을 거쳐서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말하면 결국 가식, 위선, 외식이라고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바리새인들의 그 모습은 그들은 외면에 달려 있다라고 생각하며 손을 씻는 것, 율법을 지키는 것에 매달려 있었지만 결국 예수님은 너희의 마음에 달린 문제다, 너희의 내면을 깨끗하게 해야 되는 문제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율법을 통해 우리가 죄인됨을 깨달아가는 과정인 것이죠. 나로서는 정말 나를 의롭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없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과정 가운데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곳에서 나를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인 것이죠. 그저 전통이나 율법만 남아서 행위와 의식으로 이어지는 종교 활동이 아니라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주님의 은혜를 붙들며 그것이 나의 마음을, 이 악한 생각들을 변화시켜 가기를 구하고 기도하며 주님을 붙드는 그 하루하루가 종교 활동이 아닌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잘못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자신의 선한 행위로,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손을 씻는 행위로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에게 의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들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 활동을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기 원합니다. 20절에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저와 여러분의 내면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나 외에 모르는 악한 생각들이 우리 안에 여전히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우리는 종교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사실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보다 우리의 외면을 가꾸는 일에 관심을 더 가질 때가 많음을 보게 됩니다. 나의 선행으로, 나의 섬김으로, 나의 기도하는 모습과 예배하는 모습으로 내 안에 악한 것들을 가리우고자 하는 그러한 욕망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21절과 22절에 예수님께서 악한 생각이다라고 나열해 주신 그 죄악들을 보면 하나같이 내 이웃을 향한 우리의 잘못된 모습이라는 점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깨끗해지지 못한 우리의 악한 생각과 마음이 우리의 겉으로 나왔을 때의 그 결과는 나뿐만 아니라 나의 공동체와 나의 이웃과 내가 속한 어디든지 그곳들을 파괴하고 이웃을 해치는 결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의 위선이 그러했습니다. 왜 손을 안 씻고 먹습니까? 왜 안식일에 일을 합니까? 왜 죄인과 세리들과 식탁의 교제를 갖습니까? 어떻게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죄인들과 함께 합니까? 라는 그러한 마음들이, 위선들이 결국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앞에 두고 그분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리고 그 주변의 사람들조차도 그 주님을 보지 못하는 결과가 되도록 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갑니까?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하는 것, 정말 정결하게 우리가 다듬어야 하고 가꿔야 하는 것, 그것은 외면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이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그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교회가 좋은 건물에 있고 많은 성도가 모이고 찬양과 화려한 조명이 있고 마음을 울리는 그러한 고백들이 있다 하더라도, 음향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 예수 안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다면 우리는 그저 악한 생각을 내뿜는 죄인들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 제가 얼마나 큰 교회를 섬겼고 얼마나 멋진 예배를 만들었고 얼마나 많은 헌금을 했고 얼마나 많은 기도를 주님께 드렸습니까? 다 아시지요? 라고 얘기했을 때에 나는 너를 본 적이 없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얼마나 큰 두려움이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기에 무엇을 정결하게 해야 하는지 이 시간 깨닫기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정결함은 우리의 외면이 가꿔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 우리의 영적 상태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에 주님의 마음이 가득하다면, 주님의 복음이 가득하다면, 그 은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채워진다면 우리는 악한 생각이 아닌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진실한 하나님의 예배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의 내면은 어떻습니까? 내 안에 나오는 이 악한 생각들이 나를 더럽게 하지 못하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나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허락해 주셔서 내 의가 아닌 주님의 의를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이 기도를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하며 이 땅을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나를 정결케 하며 내 배우자와 나의 자녀들에게, 내 이웃들에게 그들을 대할 것인가, 그러한 생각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드리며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나와 내 이웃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복음 사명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기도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다윗 왕이 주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 기도처럼 주님, 정결한 마음 나에게 주시옵소서. 거룩한 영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으로 우리의 마음의 악한 상태를 회복시켜 나아갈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 오늘 하루의 삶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